이 상자 1단계 업데이트 해놓고 더 이상 crate, 이제 상자를 안 판다는 것 같아. 상자를 제거한다는 사실. 단계별로 이제 삭제, 상자. 일단 그래서 상점에 있는 상자를 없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phase 1을 출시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구매할 수 있는, 뭐야, 뭐라고? Crate 묶음을 게임 내 상점에서 제거하고, 상점에 상자 없어진 것 같은데? 상점 가보자고요. 상점에는 없어요. 상자가 애초에. 애초에? 아니, 원래 있었나? 상점에는 이제 멤버십이 있고, 원래 상자가 팔았었나? 아, 이렇게 바뀌었다고. Cosmetic credit에서 cosmetic credit을 사용해 제조실의 cosmetic 부품을 만들어 로봇을 대중에게 뽐낼 수 있습니다. 상자가 없어지고 이제 이렇게 순차적으로 없애나봐. 아직은 보상으로는 상자를 주네요. 보상으로는 상자를 주고 상점에 있는 상자가 없어졌네요. 예, 2000 cosmetic credit, 1000 cosmetic credit 해서 그 시기인데 이걸 어디다 쓰는 거야? 그래서 cosmetic은 꾸미기용. Cosmetic credit이 꾸미기 크레딧 말하는 건가? 그건 알고 있는, cosmetic 부품 알고 있긴 한데 크레딧도 그 꾸밀 때 쓰는 그 시기 만들 때 쓰는 거야? 잠시만, 진짜 그런 거야? 그것도 따로 판다 그거를? 아! 그러네 진짜. 잠시만. 아, 뭐야 이거는. 이거 사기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건 꾸미기랑 동시에 이제 방어 효과도 있기 때문에 cosmetic credit이 진짜 꾸밀 때 이렇게 필요한 부품들을 사는 화폐였네. 이게 좋은 건가? 자리는 꽉 찼어요 지금. 자리 꽉 차버려서 일단 제가 <clears throat> 친추는 받을게요. 근데 자리는 꽉 차버리는 바람에 지금 아까 초반에 제가 선착순으로 받았거든.
상자가 상점에서 사라졌죠. 그래서 그 기념으로 이제 하는 거야. 상자를 슬슬 없애는 것 같아.
Capture the point to get energy for your aerial annihilation weapon and destroy enemy base.
아직 경기가 끝나면은 상자를 주긴 하는데 이제 상점에서 상자가 없어졌어요.
The battle for Tharsis Rift has begun.
그래서 그 기념으로 지금 이렇게 시참방송 내부 모집해서 하고 있죠. 저는 아주 그냥 존재감 넘치는 개오징어. 뭐야 이게.
You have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아니 이분 뭐야 이분 왜 이렇게 왔어요 대체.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내가 존재감이 제일 넘쳐야 되는데 이분 뭐 이렇게 골라. 내가 뭐가 돼 그러면은. 제가 제일 독보적이어야 되는데 이분 괜히 눈에 띄려고 이렇게 지금 해오신 거 아니야? 어? 아, 아야. 개오징어 아프다. 뭐야 저격수야? 아, 미사일.
Nearest to your base is
회피기동, 회피기동, 회피기동!
You have captured
저격수도 있다, 야. 개오징어 죽는다. 개오징어, 불쌍한 개오징어 죽어요. 나 대신에 다른 분 죽이세요. 난 열심히 도망갈 테니까. 야, 이거 정확도가 좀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잘 안 맞는다. 다 빗나가는 것 같아. 아야, 아야. 아니, 개오징어 왜 자꾸 와서 때려? 이 강아지 같은 분은 이거 빨리 공격해요, 빨리. 네, 시참방송이에요. <laughs> 오늘 사랑해요. 이거 지면 안 돼요, 이거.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laughs> 농담이고 저도 상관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하세요. 재밌게, 재밌게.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이거는 열심히 지금 싸우고 있죠. 제가 도와드릴게. 이거 머신 건 없으면은 호구야, 호구 얘. 바퀴 없애버려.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어디 가시려고.
The enemy has captured
아니, 내 거 누가 쌤 쳐먹었어. 세상에. 아, 이미 모집을 다 해버려서 근데 지금.
is under attack. The enemy has captured
내 것도 누가 처먹했네. 이분은 왜 여기.
our base shield is now restoration.
우리 열렸어요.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우리 다 뺏기고 있다. 야, 이거 금방 끝나. 아, 팀워크 잘 맞고 있죠.
Enemy is stealing our energy.
팀워크 아주 잘 맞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프로게이머야, 프로게이머. 완벽해요 지금. 뭐야 이분 팀킬한 거예요 지금?
You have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Your fusion shield is now active.
이분 없애. 아싸, 내가 먹었다.
자, 팀워크가 아주 잘 통하고 있어요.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다 잘 맞고 있어요. 손발이 척척 맞고 있어 지금. 바닥이 좀 치지 마세요. 바닥이 넘어져요. 다리가 많아도 잘 넘어진다고 나는. 아이, 내 것도 누가 먹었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몰래 가서 상대편 원거리 포인트를 제가 점령을 좀 해줘야 되겠네. 이거 안 되겠네 이거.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기다려봐요. 제가 이거 이 판에 뒤집어 놓을게요. 지금 우리 팀이 지고 있긴 한데 제가 이 판에 좀 뒤집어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원거리 포인트를 점령하면은 얘들이 날 잡으러 올 거야.
Plutonium eruption will occur in 30 seconds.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날 잡으러 올 거야. 잡으러 오고 있죠 지금? 미사일 날린다 나한테. 아야, 뒤쪽에서 날리고 있었네. 얘 죽은 애가 언제 부활했대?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아, 점령. 이거라도 점령하고 나 죽어야 돼. 죽더라도 이거 점령하고 죽어. 아니, 오지 마요. 나 점령해야 돼 여기. 그래야지 1인분을 한다고. 아, 씨. 에이씨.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그래도 주의를 분산시켰죠. 두 명이나 어그로를 끌었어요 제가.
Plutonium eruption imminent.
1인분 한 거야.
Destroy the Protomarker core to harvest its energy.
잘하고 있다 바딕, 장하다 바딕.
You have captured the middle point.
상자, 예, 상점에 상자가 없어졌어요 드디어.
The middle point is under attack.
순차적으로 상자 없앤대. <clears throat> 순차적으로 상자 없애고, 아직 게임 이거 경기하면은 보상으로 주는 상자는 있는데 아마 그것도 없어질 것 같아요. 순차적으로 상자를 없앤다고 하니까.
The middle point is under attack.
이 아저씨 없애야 되겠다. 도망가는 꼴보소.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야, 어디가? 얜 저격총 한 개다가 미사일 한 개 달았는데 이런 사람한테 우리가 죽는다고? 말도 안 돼. 나 오징어 머리가 없어졌구나. 잠시만, 잠시만. 아, 뭐야 이분. 근접무기 있네. 근접무기도 있네. 뭐야 우리 팀 지금 뭐하고 있어요. 지금 똘똘 뭉쳐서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된다고. 빨리 없애버려요. 전부 없애버려. 빨리 원거리 포인트 점령하고 빨리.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요. 빠르게 이렇게 점령해서 빨리 그 시기에요 빨리. 날고 계신 분은 빨리 원거리 포인트 가서 점령하고, 내가 반은 거의 점령을 끝내놨어. 원거리 포인트. 이 조금만 하면 원거리 포인트 점령해. 우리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clears throat>
You have captured the middle point.
아이고, 저분 도망간다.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여기 당하고 있네. 여기 두 분이나 있어서 근데 가지 못. 나 원거리 포인트 점령합니다. 저는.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이분 아까 나 죽였던 애지.
The enemy's life is charged to 50%.
이제 님 끝났어요 이제. 제발. 아! <laughs> 에이씨. 걔 코만큼 남겨두고 씨 끝났다. 들어갔다 안으로.
The middle point is under attack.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You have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됐다. 완벽해. 일단 원거리 포인트 점령했고,
The enemy has captured the middle point.
저기 점령을 해야 되는데 근거리 포인트로 가셨죠.
You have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이분이 단단하구나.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is under attack.
빙글빙글 전법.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샷건이라서. 네, 뛰어가기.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잠시만. 이게 그 시기 이거였지 참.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스킬을 안 쓰고 있었네 내가. 없애, 없애. 아싸, 없앴다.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뭐야? 왜 점령 다 당했어 왜? 얘 진짜 빠른데 쟤는. 잠시만 기다려봐요 좀. 지금 개오징어를 지금 6%, 아, 6%? 아닌데. 개오징어 포로 만들고 있네. 아, 전 됐으니까 가세요. 둘이 죽어. 그러다가 둘이 죽어. 빨리 가라니까. 아니, 저 나 고문하고 있어 지금. 나 고문하고 있네. 이 아저씨가 개오징어 아저씨 고문하고 있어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결국 둘이 죽었잖아 이거.
The middle point is under attack.
점령. 근데 뭐 얼추 뭐 잘하고 있어요. 정말 잘하고 있어.
The enemy has captured the middle point.
팀워크 아주 좋죠 우리는. 이렇게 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챙겨주는 이 모습.
Your life is charged to 50%. Plutonium eruption destroy the middle point.
저쪽 비행기는 제가 견제할게요. 와, 이렇게 역할군도 다 정해져 있고. Shotgun, shotgun, shotgunman. Shotgunman, shotgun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샷건부터 없애버려. 오징어 포대, 오징어 포대 나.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예. 헤헤헤. 꽃이다 이놈아. 아, 뒤쪽에 쏴야 되는데 모르고 앞쪽으로 쐈다. 이때 점령을 해주는 거죠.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어서. 내가 여기 방어를 할 테니까. 아, 날리고 있어 누가. 개오징어야, 좀 힘을 좀 써봐요 아저씨. 박격포 날리고 있는데 그 정도로는 나 없애지 못하지. 아이씨.
The enemy's annihilator is charged to 75%.
누구야? 누가 우리 팀을 공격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 쓰지 못해 왜? 다리가 없어졌네. 코어를 방어했어 그 와중에.
Charge offline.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바퀴 다 떼버려. 바퀴 떼버려. 고문해. 아까 나도 고문 당했지. 아, 쟤 빠르네 쟤. 저 9버전에서 메가봇이었다고? 이 아저씨요? 개오징어. 개오징어. 잠시만. 아, 이 아저씨가 드디어 나한테 한이 맺혔나봐. 나 계속 여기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고 있나 너? 아씨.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laughs> 쟤는 왜 저런데서 얻어맞고 있냐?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
제가, 당해도 제가 데스가 제일 많진 않아.
Our base shield is down.
완벽해요.
Capture a point to restore the shield.
아이, 데미지 2000 뭐예요, 2000. 이거 참새님 아니신가? 풀망치님이시네. <laughs>
The enemy is stealing our energy.
아이, 데미지, 와, 데미지 많이 넣어주셨다, 이분은.
Captured the middle point. Your fusion shield is now active.
니 걸렸어, 아저씨야. 이리 와봐. 한 대씩 톡톡 치면은 회복 못할 거야. 아, 너무 빨라서 근데 쟤는 죽이기가 좀 어렵네요. 누구야? 와, 이걸 못 맞춰?
Attack.
이라도 죽인다.
The point nearest to your
같이 죽자, 아저씨야. 얘 혼자 죽을 순 없다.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is under attack.
아! 잡았어. 복수를 했죠, 제가.
Capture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The enemy's base shield is down.
이제 개오징어의 형체는 알아볼 수 없고요.
The enemy has captured the middle point.
아씨. 아. 쟤 없애. 쟤 다리 분질러 버려. 우리가 지고 있어. 어떻게 된 거야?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is under attack.
더 점령을 해야 돼, 우리. 점령을 어서 해야 돼. 어서 하면은 제가 어서 그 시기, 없어, 없어, 없어. 어서 지금 우리, 야. 나, 그 시기, 여기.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Your annihilator is charged to 75%.
컨트롤.
You have captured the middle point.
안 돼, 걔부터 죽이지 말아요. 네, 내 유일한 회복 셔틀이었는데. 아, 끝났다.
The enemy's annihilator is fully charged.
<laughs> 자, 좋아요.
Prepare for impact in 3, 2, 1.
힐러들 나만 힐해주면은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요? 봇 만드는데 3시간 정도 걸리고 수정이 2시간. 아우, 오래 걸리시네. 참고로 저 개오징어하고 고스트 레비아탄하고 프론슈트 그거 만드는데 한 2시간밖에 걸리지 않은 거예요, 그거.
Is now active. Capture the points to gather energy for your orbital annihilation weapon and destroy the enemy base.
자, 갑시다 우리.
The battle for Ophiuchus Valley has begun.
예, 만드신 거 맞죠? 아까 그대로 아니죠? 아, 예, 뭐 만드신 거라니까 뭐 좋아요. 아, 잘 움직인다니까 완성됐네요. 좋아요. 잘 만드셨어. 멋지게 만드셨어요.
You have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furthest from your base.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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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이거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보인다. 안 보여. 누구야? 뭐야 이분? 뭐야? 없앴다, 없앴다. 이거 로얄, 그 로보크래프트 로얄에서 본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저 기다려봐요, 좀. 바닥이 죽어요. 뒤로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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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 바디기의 엄청난 컨트롤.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뭐야. 한 판에 이겨야 돼요, 우리. 이 진지 빡겜 해야 돼요, 우리. 어딨나, 이분. 아, 이분 아까 shield 있던데? 디스크 shield 있어서. 뭐야. 왜 사람을 쳐요? 저건 또 뭐야? 아, 나도 있어, 이거. 뭐 주던데, 저거? 고스트 있는 것 같은데? 야! <laughs> 역시! 뒤에 있어, 뒤에. 이분 왜 나만 노려? 이분 시청자 아니야, 이분? 시청자 아니야, 이분? 야, 미사일 맛이다, 이게. 뭐야? 아, 얘. 아닌데, 얘가 때려온 것 같은데? 얘가 때린 것 같아. 얘, 저격. 한 대만 더, 한 대만. 아, 내가 잡았다. 코 방어했어. 우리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뒤에서 저격을 하고 있었구나, 뒤에서. 아니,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대체 이거. 우리가 이겨야 되어서. 다 파기당하고 있다. 거기서 보여요? 네, 늦었어요, 이미.
Plutonium reactor under attack. The enemy is stealing your
이거 따로 흩어져서 원거리 포인트를 좀 점령할 분을 좀 보시게 해야 되는데.
Capture the point nearest to your base.
Your fusion shield is now active.
아, 참, 이거 이겨야 돼요, 우리 이거. 한 판 이겨야 돼, 우리. <laughs> 자, 몰래 가서 저 중간 포인트를 점령을 해줄게요.
The enemy annihilator charged to 50%.
저 싸우고 있을 동안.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이 중간 포인트를 점령하면은 어그로가 쓸리겠지, 저기. 야, 뭐야? 내가 먼저 때렸다? 아프지? Shotgun man. Big shotgun 빌런. Shotgun한테 가까이 가면 나 죽어. Shotgun 온다. 빨리 빨리 서요, 빨리. 왜 안 서, 빨리 왜. 아, 다 파괴됐잖아. 이렇게 스나만 하는데, 이렇게 되면. 남은 게 다리 한쪽이랑 뒤에 그 시기. 아, 근데 나 죽겠다, 야. 근데 얘 이런 애한테 죽는 거야, 왜? 한국 서버? 한국 서버가 있나 이건 잘 모르겠네. 아시아 서버 아니야, 아시아 서버? 러시아나 뭐 일본이나 중국 애들 이렇게 다 모여있는 곳. 아시아 서버. 뭐야 이분. 우리 지금 팀원을 괴롭히고 있어 지금. 다리 분질러 버려. 다리 없애. 이거 왜 우리가 밀리고 있는 걸까 근데. 뭐라고요? 이분 지금 한 분 지금 시청자이신 것 같은데? 한 분 시청자이신 것 같아요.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아닌가? 다리 어디서 도망가겠다고 지금. 한국 서버도 있어요. 얘 또 만났다. 얘 또 만났어. 헛. 맞네 여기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A point eruption added. Destroy the part of the core to target the enemy.
나 없구나 그거. 두 명이서 다구를 하네. 다구를 해. 10kill 이걸로 10kill 해야 되는데.
The enemy has captured the point nearest to you.
헤헤헤헤. 뭐야 이런 애한테 진 거야 우리 설마?
Capture a point destroy.
이런 애한테 지금 진 거야? 뭐야 이 대체 얘는. 이상한 애가 여기 있어. 힐 다 없애버려. 이 반패병이 여기 있네. 반패병이. 돌아왔다 돌아왔다. 다리 없어졌구나 내가. 핫.
아, 언제 없어졌대나? <laughs>
You have captured close to their base.
그래 데미지 쏠쏠하게 줬어요, 그래도.
Your fusion shield.
근데 이게 어시한 것도 kill한 걸로 기록되려나, 퀘스트에? 잘 모르겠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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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는 왜 자꾸 나만 때려? 왜? 야, 뭔 잘못했는데 내가, 아저씨야. 아까 했잖아요.
The enemy's annihilator is fully charged.
제 사랑은 비싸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이야.
Prepare for impact in 3, 2, 1. Defeat!
아, 좋아요. <laughs> 자, 이거 3연패, 3연패. <laughs> 아, 멋져요. 좋아요. <laughs> 자, 뭐 결혼, 누가 결혼해? 총각, 아직 총각한테 결혼했다고 지금? <clears throat> 레벨업 했다. 레벨업 상자도 아직 없어지지 않았겠지? 아, 레벨업 상자가 그대로 있네요. 이 상자는 언제쯤 없어지려나 모르겠네. 예, 좋아요. 이렇게 오늘 로보크래프트 상자가 없어졌죠. 그 상점에 파는 상자가 없어졌어요. 이제 1단계 패치를 오늘 했죠, 또. 그리고 이 화폐가 새롭게 생겼고, 이 화폐 가지고 꾸미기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제 상점에는 상자가 없어지는 대신에 cosmetic 화폐가 생겼어요. 이 화폐로는 이제 뭐 꾸미기 아이템 같은 거 만들 수 있다고 했죠, 제가. 그리고 퀘스트도 생겼고, 아, 이게 어시스트는 들어가지 않는구나. 무조건 kill을 해야 되네, kill. 어시스트는 들어가지 않구나, 여기. 자, 이렇게 퀘스트도 생겼어요. railgun이나 대공포로 10kill 아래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있네요. New quest. 생기나봐, 이렇게. 자, 아무튼 로보크래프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앞으로 어떻게 패치될지 되게 궁금하네요. 잘 패치될 것 같아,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없앴다는 거 보니까, 상점에 상자를 없앴다는 거 보니까, 앞으로 뭐 잘 될 것 같아요. <laughs>